노후의 삶은 선택의 결과입니다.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 당신의 칠십 대, 팔십 대는 완전히 달라질 것입니다. 아침에 눈을 떠 조용한 정원을 거닐며 커피 한 잔을 즐기는 삶과 작은 원룸에서 티비를 보며 무료한 하루를 보내는 삶. 이 둘의 차이는 어디서 시작될까요? 부유한 노인들은 우리와 무엇이 다를까요? 그들은 젊었을 때부터 무엇을 준비했고 어떤 원칙을 지켜왔을까요? 오늘 그들이 노후를 우아하게 사는 비결을 공개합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본다면 여러분도 지금부터 새로운 방향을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당신이 지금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 이십 년 후에 당신은 완전히 다른 삶을 살 수 있습니다. 노후에 후회하지 않으려면 오늘부터 작은 변화가 필요합니다. 부유한 노인들은 그들의 시간을 소중하게 사용하고 지속적으로 배우고 사회와 연결되기를 멈추지 않습니다. 그들의 습관은 단순한 반복이 아니라 철저한 계획과 준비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이제 그들이 가진 비결을 하나씩 알아볼까요? 당신도 같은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이. 부유한 노인들의 하루 루틴. 자, 먼저 부유한 노인들이 어떻게 하루를 보내는지 함께 따라가 볼까요? 그들은 하루를 시작하는 방식부터 다릅니다. 아침 육 시, 평소보다 이른 시간에 눈을 뜹니다. 늦잠은 그들의 삶에서 찾아볼 수 없습니다. 몸을 천천히 일으켜 따뜻한 차를 한 잔 마십니다. 이후 삼십 분간 가벼운 스트레칭과 산책을 합니다. 건강은 돈보다 소중한 자산임을 알기 때문이죠. 부유한 노인들은 하루를 계획적으로 보냅니다. 시간을 흘려보내지 않아요. 누군가는 주식이나 부동산 시장을 체크하며 경제적 흐름을 읽고 또 누군가는 새로운 취미나 배움을 통해 지속적으로 성장합니다. 점심시간이 되면 건강을 고려한 균형 잡힌 식단을 선택합니다. 영양을 꼼꼼히 따지며 건강을 유지하는 것이 그들의 중요한 원칙 중 하나입니다. 오후에는 독서, 예술활동, 글로벌 트렌드 공부 등 다양한 방식으로 사고를 확장합니다. 단순한 무료함을 피하는 것이 아니라 삶을 더욱 가치 있게 만드는 것이죠. 그들은 또한 명상을 통해 정신 건강을 유지하고 가족이나 친구들과 시간을 보내며 감정적인 균형을 맞춥니다. 하루의 일과가 끝날 때쯤 자신이 배운 것과 경험한 것들을 기록하며 하루를 마무리합니다. 반면 평범한 노인의 하루는 어떨까요? 티비를 켜고 가만히 앉아 뉴스를 봅니다. 점심이 되면 대충 끼니를 때우고 오후에는 특별히 할 일이 없어 무료한 시간을 보냅니다. 이 차이가 결국 삶의 질을 얼마나 풍요롭게 만드는지 생각해 보셨나요? 삼. 부유한 노인들의 인간관계. 돈이 많다고 다 행복할까요? 아닙니다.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부유한 노인들은 절대 혼자가 아닙니다.
그들은 지속적으로 새로운 사람을 만나고 인간관계를 발전시키는 데 적극적입니다. 젊은 세대와 소통하며 배울 점을 받아들이고 멘토 역할을 하면서 후배들에게 조언을 아끼지 않습니다. 평범한 노인은 점점 사회에서 단절됩니다. 새로운 인맥을 형성하지 않으면 점차 고립되죠. 그들은 정기적으로 다양한 모임이나 강연을 주최하며 사람들과 활발히 교류합니다. 인간관계를 유지하고 확장하는 것이 삶의 질을 높이는 중요한 요소라는 걸 알기 때문이죠. 뿐만 아니라 부유한 노인들은 봉사활동을 하며 사회와의 연결고리를 유지합니다. 그들은 지역사회에서 가치 있는 역할을 찾고 사람들에게 도움을 주면서 만족감을 느낍니다. 새로운 친구를 만들기 위해 여행을 떠나기도 하고 특별한 관심사를 공유하는 클럽이나 단체에 가입하기도 합니다. 그들은 관계를 단순한 만남이 아닌 지속적인 유대감으로 발전시킵니다. 사. 부유한 노인들의 재정관리. 돈을 많이 벌었다고 해서 노후가 자동으로 보장될까요? 아닙니다. 그들은 젊었을 때부터 철저히 돈을 관리해 왔습니다. 소비 습관부터 다릅니다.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고 항상 투자 가치를 따져봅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그들은 돈을 일하게 하는 법을 알고 있습니다. 단순히 저축만 하는 것이 아니라 다양한 방법으로 자산을 운영합니다. 부유한 노인들은 장기적인 경제 계획을 세우고 리스크를 관리하는 능력을 키웠습니다. 이를 통해 안정적인 노후를 설계하는 것이죠. 그들은 또한 세금 절약 전략을 활용하여 합법적으로 재산을 보호하고 있습니다. 투자 포트폴리오를 다변화하여 리스크를 줄이고 경제적 위기 상황에서도 안정성을 유지할 수 있도록 대비하죠. 반면 일반적인 사람들은 어떨까요? 돈을 벌면 즉시 소비하고 남은 돈이 있어야 저축을 합니다. 하지만 부유한 사람들은 반대로 합니다. 먼저 저축하고 남은 돈을 소비하는 것이죠. 결국 작은 습관 하나가 삼십에서 사십 년 후 완전히 다른 삶을 만들게 됩니다. 오, 마무리. 당신의 노후는 어떻게 될 것인가? 자, 이제 당신의 노후는 어떻게 될까요? 지금부터 준비하지 않으면 노후는 결코 기대했던 대로 흘러가지 않습니다. 부유한 노인들은 특별한 사람이 아닙니다. 그들은 단지 젊었을 때부터 한 가지 원칙을 지켜왔을 뿐입니다. 지금부터라도 바꿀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원하는 노후는 무엇인가요? 노후의 삶을 풍요롭게 만들기 위해서는 재정, 건강, 인간관계를 균형 있게 관리하는 것이 필수입니다. 이 요소들이 어우러질 때 진정한 행복이 찾아옵니다. 지금 당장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나눠주세요. 그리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더 많은 사람들이 후회 없는 노후를 준비할 수 있도록 말이죠.